오늘은 장마철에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장마철은 비가 자주 오는 시기로 비 올 때마다 기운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음식들은 기운을 되찾아주고 체력을 채워줄 것입니다. 첫 번째 음식은 삼계탕입니다. 삼계탕은 닭고기와 약재를 함께 끓여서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으며 기운을 되찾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비 내리는 날에는 닭의 영양소와 약재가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히 좋습니다. 두 번째 음식은 비빔국수입니다. 비빔국수는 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소스, 건더기들이 어우러져 산뜻한 맛을 내줍니다. 비 올 때 먹으면 식욕을 돋운다는 장점이 있어 좋은 선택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주와 안주도 장마철에 어울리는 음식입니다. 비 올 때 소주 한 잔과 함께 먹으며 맛있는 안주를 즐기는 것은 여운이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. 소주와 짜파구리, 김치전, 뼈 없는 닭발 등 다양한 안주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장마철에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잠시 기운이 떨어질 때에는 이 음식들을 선택해보세요. 비 올 때도 맛있는 건강한 음식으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